자, 교재 1페이지부터 한번 해보자고. 찬찬히 한번 해봅시다. 챕터 1. 1장이라는 뜻이죠. 기계 설계 기초. 근데 절대로 기초가 아니에요. 무진장 어려워. 1장. 1장이 보시면 문제까지 포함하면 56쪽까지가 1장이에요. 여기서 승패가 결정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걸 잘 공부해 놓으셔야 그 다음서부터 나가는 내용이 무슨 얘기인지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도 동영상으로 찍어놓은 수학에 대한 기본적인 수학 강의를 동영상에서 빨리빨리 시청을 안 하는 학생들은 힘들어요. 거기 미분, 적분 다 배웠어. 공부를 하셔야 돼. 여러분들 등록하면 그거 다 열어주잖아. 어? 이번 저 수학, 기초 수학, 기초 공업 수학 그 찍어놓은 게 있어요. 그걸 보고 거기에 올라가 있는 프린트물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프린트를 인쇄해서 보면서 공부를 하고 예제 든 거 다 풀어보고 그렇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얘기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자, 첫 번째 페이지 1번부터 하겠습니다. 하중 및 응력 변형률, 이렇게 큰 제목이 그렇게 돼 있고, 첫째가 하중이라는 말이 나와요. 예? 예, 페이지 1페이지에 작은 번호로 이렇게 해서 하중이라는 말이 나온다 이거예요. 하중. 여러분들은 한자를 모르지만 뜻은 이렇게 됩니다. 풀처변에 변인변에 이렇게 하중, 무거울 중자 이렇게. 영어로 로드예요, 로드. 이 실을 하자예요. 실을 하. 무거울 중, 하중. 뭐가 이렇게 무거운 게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어깨에. 예? 예. 하중. 어떤 구조물 위에 이렇게 무게가 얹혀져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돼요. 다른 말로 얘를 부하라고도 합니다. 부하. 부하. 짐질 부자에다가 하자는 똑같아, 하자가. 짐질부. 똑같아, 이거 실을 하. 부하. <clears throat> 이런 노래가 있어. 무슨 삶의 무게가, 응? 뭐 이런 그 노래, 여러분들은 모르는 노래인데, 그 임희숙이라는 사람이 부른 그 노래인데 기가 막혀요, 가사가. 어깨를 이렇게 짓누르는 삶의 무게가, 어? 견디기가 힘들어서 나눠서 이렇게, 예, 이제 같이 가자, 인생을 같이 가자, 이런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역사 서적으로 보면 보부상이라는 말이 나와요. 보부상. 들어봤습니까? 네. 보상이 뭐냐면 보상은 등짐 장수를 보상이라고 그래요. 아니, 이거죠. 이게 머리에 이는 상. 어? 머리에 이는 상을 보상. 그 주로 여자가 보상을 하죠. 부상은 짐. 이게 짐을 져갖고 이렇게 어깨에 멜빵에다 매는 거. 멜빵에다 매서 큰 부피의 부상. 지게 같은 데다가 엄청나게 많이 무게 이렇게 꽉 지고 짐. 부상. 그래서 합해서 보상과 부상을 합해서 보부상. 그러니까 상인이 이게 장사치를 따라다니면서 이제 막 일꾼이에요, 일꾼. 그걸 보부상 이렇게 말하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게 제일 먼저 나왔을까? 하중이라는 단어가 왜 맨 처음부터 나왔을까? 얘는 기계 설계에서 하중은 외부에서 부재 쪽으로 들어오는 힘이에요. 외부에서 부재 쪽으로 들어오는 힘이, 들어오는이라는 말을 가해지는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그 부재는 또 뭐냐, 부재. 말이 영어로 members라고 그래. Members. 부재. 이거를 갖다가 동영상을 찍어갖고 전 세계로 방송을 하면은, 야, 저 사람 강의 기가 막히게 한다 그럴 거야. 씨발, 한문도 잘 써놔. 개새끼들은 한문 써줘도 쓸 생각도 안 해, 씨발. 수석 합격하겠어, 이 새끼야?
네.
어? 다 알아야 되는 거니까 씨발 써주는 거야.
네.
노력을 해야지, 이 새끼야.
한문은 안 써, 이 새끼들은. 필요가 없는 줄 알고. 병신 아니야, 병신. 에? 까막눈. 한자의 뜻을 알면 절반은 성공하는 거다, 그 말이야. 용어의 뜻을 몰라서 문제를 못 풀어. 이게 나눠주고 풀어봐라. 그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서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이런 어휘 실력은 점점 낮아지고 우리나라 학생들이 한문을 모르니까. 내 나이 정도, 내가 이제 지금 60인데 내 나이 정도 되는 사람들도 몰라. 한문을 내 나이보다 한 살 많은 사람서부터 한문 안 배웠어요. 2년 선배에서부터는 한문을 조금 배우다 말았어. 그러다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나보다 10년쯤 먼저 사람, 지금 70 정도 되는 사람들, 대학 나온 사람 중에서 70쯤 되는 사람들하고 나랑 비슷비슷해. 아니면 75살 먹은 사람들쯤 되면 나랑 얘기가 돼, 얘기가. 한문을 모르는 거야. 65, 68, 뭐, 뭐래, 씨발, 맨날 한글로만 얘기하고. 무슨 얘기인지 알아? 자기도 모르는 얘기를 학생들한테. 그래, 이게 씨발 100점이 나오냐? 안 나오지. 나중을 위해서 필요한 거야. 나중을 위해서. 한 문제, 두 문제 때문에 떨어진다. 당락이 한 문제, 두 문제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10문제 틀려서 떨어지. 그런 거 아니야. 그거는 아예 그냥 포기지. 한 문제냐, 두 문제냐. 이거 한 문제 더 맞고 두 문제 더 맞고 요거 갖고 떨어지는 거야. 요거. 총 60문제 중에서. 응? 얼마나 살벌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단 하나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읽다 보면 가르칠 때 의문이 들어오면 그대로 질문이 들어와야 되고 이게 뭡니까? 막 따져 들어가야 돼, 막. 그럼 부재를 설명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야. 제일 설명하기 좋은 게 여러분들 교량이죠, 교량. 다리야, 다리. 다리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대략. 잘 봐봐, 그 거짓말 하나, 선생님이. 여기 막 이렇게 얼기설기 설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만. 그렇죠? 다리들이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있고. 이 하나하나가 부재야, 이 하나하나가. 알겠어? 이 하나하나가. 이런 것들도 부재고. 이 하나하나, 하나하나에 다 소재들. 부재다, 이거 부재. 그러니까 축도 부재고, 축, 부재야. 보도 부재고.
그래서 기계 설계에서 다루는 부품들을 부재라고 보자 이거예요. 부품. 부재. 언제나 바깥에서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야. 바깥에서 들어오는 힘. 그러니까 외력이죠. 외력. 하중은 외력. 근데 이것은 보통 물체의 무게를 포함합니다. 자기 자신의 물체의 무게를 포함해요. 이걸 자기 자신의 물체 무게를 뭐라 그러면 자기 자신의 무게를 자중이라고 그래요. 자중. 자중. 스스로 자자에다가 무거울 중자, 자중. 나중에 알게 되지만 자중은 균일 분포 하중으로 본다. 균일 분포 하중으로 취급한다. 그럼 균일 분포 하중이 뭐냐? 잘 몰라. 이런 부재에 이렇게 이 길이가 똑같아. 이렇게 표시해. 균일 분포 하중 표시를 이렇게. 그리고 단위는 W라고 쓰고 뉴턴, 뉴턴 per 메타 뭐 이런 식으로 단위를 줘요. 시험 문제를 낼 때 단순 보냐 뭐 연속 보냐 할 때, 고정 보냐 할 때 W. W에다가 여기서부터까지 길이. 어? 길이가 L이야? 그러면 자중, weight죠. 이거 무게니까 W, weight. Weight, 무게, W가 소문자 W에다가 길이 L을 곱하면 자중이 됩니다. 근데 얘는 비중량 감마에다가 단면적 곱하기 L이야. 그러면 L과 L이 공통이니까 균일분포 하중 W는 뭐가 되는 거야? 비중량에다가 단면적 A죠?
네.
그러니까 균일분포 하중이니까 여기서 감마는 비중량이야. 비중량이 뭐라 그랬어? 지난 시간에, 기계 일반 시간에.
밀도 곱하기 중력 가속도라 그랬잖아. 비중량 밀도 곱하기 중력 가속도 rho g. 그 단면적 곱하면 W가 된다. 그런 것까지 아는 학생 뭐 거의 없지만 거의 탑이지 뭐 탑, 전국 탑. 이런 걸 아는 학생들이 전국 탑을 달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뭐라 그러냐면 하중을 해. 기계나 구조물을 선생님은 부재 그런 거예요. 부재. 오케이?
네.
외부로부터 받는 여러 종류의 힘을 하중이란다. 이랬잖아요. 왜? 외부에서 부재 쪽으로 들어오는 힘. 하중. 다른 말로 부하. 하중. 그런데 종류가 있단 말이야. 하중의 종류. 하중의 종류. 하중의 분류. 그래서 하중의 분류. 분류인데 얘는 어떻게 분류를 했냐면 첫 번째, 작용 상태에 따른 분류죠. 분류가 여러 방법으로 분류를 하는데, 응? 응. 가, 작용 상태에 따른 분류. 이게 제일 중요하네. 첫째, 수직하중. 다른 말로 법선하중. 법선이란 말은 수직하다라는 뜻이야. 법선. 영어로는 normal, normal. Normal load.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기계 설계할 때 수직으로 이렇게 받는 수직항력. 수직항력을 N 이렇게 써. 대문자 N. 왜 N이요? 어떤 면에 수직하게 받는 힘. 그 수직 반력. 근데 얘는 하중이니까 어떤 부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이 면 위에 이런 어떤 물체가 이렇게 놓여 있단 말이야. 여기에 이렇게 대문자 P가 이렇게 걸려. 그러면 얘는 뭐하고 수직이냐면 항상 단면적이라는 거야. 단면적. 단면적. 요게, 요 빨간 게. 단면적이 영어로 cross sectional area야. 그래서 어떤 때는 단면적을 S라고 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A라고 쓸 때도 있어. 근데 우리는 기계 설계 시간에는 단면적은 당연히 A로 써. A, A. 전기는 A가 암페어잖냐. 그 헷갈리니까 S로 써요. 전기편에서는. 근데 우리는 뭐 기계공학인데 뭐 전기 암페어 뭐 무슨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area의 첫 글자를 따서 A야. 그래서 수직하중은 바로 힘과 단면적이 수직하게, 단면적에 수직하게 작용하는 하중이라 이런 뜻이야. 에? 수직하중은. 아시겠어요?
네.
단면적에 수직하게 작용하는 하중 이런 뜻이야. 그게 수직하중이야. 근데 얘가 두 가지가 있어. 다시 수직하중의 분류가, 수직하중으로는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잡아당기는 인장하중이 있어. 인장하중. 또 하나는 지금처럼 누르는 압축하중이 있어. 인장, 잡아당긴다. 당길인, 넓힐 장, 압축, 누를 압, 누를 축, 줄축이지, 줄축. 인장, 뜻을 알죠? 잡아당긴다는 거야, 잡아당긴다. 압축, 누른다. 영어 단어가 중요합니다. 인장, tensile. 형용사야, tensile load. 압축, compressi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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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ressible.
뭐 compress 해도 되지 뭐. Compressive, compressive. Sible은 할 수 있는 뜻이니까. Compressive. 형용사. 영어 나왔냐? 거기 나오지? Compressive가 맞지? Compressive load. 압축하중과 인장하중으로 나뉜다. 이게 수직하중이다. 두 번째, 수직하고 평행하고 다르죠. 그래서 접선하중. 접선하중은 전단하중을 말하는 거예요. 접선.